안녕하세요. 마이웨이입니다. 시장이 조금씩 반등의 기미를 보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같은 경우 현재 4% 정도 상승을 해가지고 21,000불까지 올라왔고, 이더리움 역시 6.7% 정도가 상승을 해서 다시 1,100불을 회복을 했습니다. 그리고 XRP 같은 경우가 현재 12.5% 정도 상승을 해가지고 0.36달러까지 올라왔으니까 지금 XRP의 상승이 조금 나왔어요. 그래서 일단 비트코인 가격부터 보면 지금 비트코인 같은 경우 주봉으로 봤을 때 다시 양봉으로 좀 전환을 하긴 했는데, 아직까지는 조금 이제 한 3% 정도 상승이니까 좀 큰 반등이라고 보기는 어렵고, 아마 이번 주말에 좀 변동성이 크지 않을까라는 좀 긍정적으로 생각하게 되는 것 같은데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암호화폐 시장뿐만 아니라 어제는 미 증시도 나스닥 같은 경우 1.6% 정도 상승을 했고, 또 우리나라 코스피 역시 지금 현재 2.2% 정도 상승을 해가지고 다시 2300포인트 중반대로 올라섰습니다. 그래서 다행히 지금 환율이 1300원이 넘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래도 오늘은 좀 코스피가 반등을 보여줘가지고 다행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지금 리플을 좀 보시면 리플 같은 경우가 어제 새벽부터 조금씩 올라가는 기미를 보이더니 9시 이후에 좀 슈팅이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한때 업비트 기준으로 494원까지 찍고서는 지금 조금 내려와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일봉으로 보시면 제가 지금 이렇게 추세선을 그어놨는데 이렇게 하락 추세선에 있었다가 비트가 그때 많이 빠지면서 이 하락 추세선을 뚫고 더 밑으로 하락을 했는데, 지금은 다시 이 추세선 안쪽으로 돌파를 해가지고 이 상단의 추세선에 맞고 지금 머물러 있는 상태예요. 그러니까는 아직 이 하락 추세를 돌파하지는 못했지만 여기서 돌파가 나온다면 좀 의미 있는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그런 기대도 좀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왜 리플이 유독 올랐나 좀 자료를 찾아봤는데 뭐 딱히 오늘 뭐 나온 뉴스는 없어요. 뭐 오늘 나온 기사는 이 리플 CEO 빵형이 암호화폐 규제에 대한 뭐 SEC의 모순을 비판했다라고 한 요 기사가 있는데, 뭐 요걸로 상승을 했다기에는 뭐 이 얘기는 계속 해왔던 얘기라 뭐 특별할 게 없을 것 같고, 또 어제도 뭐 토론토에 새로운 사무실을 개설했다고 하는데 이걸로 상승을 했다고 보기에는 뭐 시간차가 너무 크니까 이것도 아닌 것 같고, 그나마 또 굳이 상승의 재료를 좀 찾아보자면 며칠 전 기사긴 하지만 힌먼 연설 공개 여부 판결이 이번 주 주말에 나온다고 이렇게 기사가 나오긴 했었어요. 그래서 이 기사를 좀 보면 리플 커뮤니티를 대변하는 미국 변호사 존 디튼이 윌리엄 힌만 전 증권거래위원회 SEC 이사의 연설 내용에 대한 판결이 이번 주 주말에 발표될 것이라고 밝혔다라고 이렇게 기사가 나왔는데, 아마 이 주말에 판결이 나온다면 좀 긍정적으로 나오지 않을까 해서 이런 상승이 나오지 않았나라는 뭐 이런 생각이 들긴 합니다. 그런데 정말 지금 뭐 소송 관련해서도 종종 이렇게 계속 뉴스가 나오잖아요. 저도 그 소식들을 지금 접하고 있는데 정말 이 소송은 SEC가 제대로 준비도 안 하고 막무가내로 진행을 하면서 시간만 그냥 질질 끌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는 정말 이 소송의 결과는 미국 재판이 막장이 아닌 이상 저는 긍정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근데 뭐 어디까지나 저의 생각이고 뭐 계속 지켜볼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하지만 또 리플은 이 소송과 별개로 리플의 큰 그림대로 이 세계는 또 흘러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리플의 그림대로 돌아가고 있다라고 느끼는데, 그 이유는 XRP가 브릿지 통화가 되든 안 되든 일단 그 브릿지 통화의 전제는 각국이 CBDC를 사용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어제도 파월이 의회에서 또 CBDC 관련된 발언을 했습니다. 엊그제보다 좀 더 적극적인 발언을 했어요. 그래서 파월이 의회에 CBDC 추천 계획 하면서 매우 중요한 금융혁신이 될 것이라고 이렇게 발언을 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좀 더 자세히 보면 파월은 CBDC는 모든 미국인들의 영향을 미칠 매우 중요한 잠재적인 금융혁신이라고 밝혔다. 파월은 우리는 앞으로 몇 년간 정책적 측면과 기술적 측면 모두 연구할 것이며 어느 시점이 되면 의회에 CBDC를 권유할 계획이다 라고 이렇게 발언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만일 미국이 디지털 달러를 출시하게 된다면 디지털 달러는 민간 기업이 아닌 정부에 의해 발행되어야 한다고 말했다. 뭐 이거는 당연하죠. 결국에는 이 디지털 달러도 CBDC니까는 통화인데 이거를 민간이 발행한다라는 거는 뭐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과거에 이 달러 발행을 하는 걸 연준이 아니라 이제 정부 주도로 바꾸려고 했다가 뭐 대통령이 뭐 암살되는 뭐 그런 음모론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통화의 발행권을 갖고 있는 거는 엄청난 권력인데 그거를 민간에게 넘긴다라는 거는 뭐 말도 안 되는 얘기고 당연히 연준이 할 것입니다. 그런데 연준의 스탠스가 정말 확확 바뀌고 있다는 게 느껴져요. 그러니까 올해 1월 달에 나온 기사를 봐도 안고 빠진 디지털 달러 보고서 연준 CBDC 발행 입장 없다라고 이렇게 올해 초에만 해도 이런 입장과 비슷했는데 지금은 이제 시간이 갈수록 긍정적이다 못해 적극적으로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파월은 지난 3월 의회의 개입이 없을 경우에는 연준은 CBDC 출시를 계속 추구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입장을 밝혔는데 지금은 이런 수동적인 자세가 아니라 어느 시점이 되면 의회에 CBDC를 권유할 계획이다라고 하니까 정말 지금은 긍정적이다 못해 적극적으로 변하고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 이유는 당연히 달러 패권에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는 이제 연준도 느꼈을 거예요. 시대의 흐름상 CBDC는 필수입니다. 그런데 미국이 이 CBDC를 넉넉히 있다가 달러의 패권을 뺏기면 그야말로 이 국가의 권력까지 잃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어차피 CBDC를 할 거라면 미국도 빨리 도입을 해서 달러의 패권을 유지해야 된다라는 그 생각이 이제는 연준에 자리 잡혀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 리플의 XRP가 브리지 통화로 될지 안 될지는 정말 그거는 나중에 얘기지만, 그래도 지금까지 이 리플의 큰 그림대로 이 시대는 흘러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이럴수록 이 리플사가 어떻게 하는지가 더 중요할 테고 그것을 우리는 지켜봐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또 오랜만에 이 제드 물량을 좀 보여드리면, 제드는 어제까지만 해도 열심히 지금 잘 팔고 있어요. 그래서 매일매일 지금 370만 개씩 매도를 하고 있고, 이런 속도라면은 앞으로 지금 이제 딱 한 달 30일 뒤에는 전부 다 물량이 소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속도라면 7월 25일 날에, 그러니까 정말 딱 한 달 남았어요. 그때 현재 남은 한 1억 1,800개 정도가 되는데 그것이 다 소진이 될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중간에 중단만 안 했으면 좋겠어요. 또 1억 개 남기고 혹시 중단을 할까봐 살짝 좀 걱정되긴 하는데, 제드가 더 이상 욕심내지 않고 다 털어버렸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 요것도 하나 보여드릴게요. 크립토퀀트의 CEO 이 주기영 대표가 트윗을 하나 올렸는데, 대부분의 이 비트코인 지표가 지금 바닥을 가리키고 있다라고 해서 이 트윗을 올렸어요. 그러면서 지금과 같은 좀 박스권이 얼마나 갈지는 확신할 수 없지만 비트코인이 0으로 간다는 생각만 하지 않는다면 지금에서 big short position, 그러니까 숏 포지션을 오픈하는 것은 좋은 생각이 아니다라고 이렇게 트윗을 올렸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비트코인이 어느 정도 바닥권에 있다고 얘기를 하는 건데, 근데 어디까지나 참고만 하세요. 그러니까 주기영 대표가 on-chain 데이터 관련 이제 업체 CEO로서 주기적으로 여러 지표들을 보여주면서 어디가 바닥이다 이렇게 계속 얘기를 해왔는데, 결국에는 그 바닥을 계속 지금 뚫고선 17,000불대까지 찍고 지금 이제 2만 불대로 올라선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on-chain 지표를 맹신할 수는 없고 그래도 어느 정도 참고하는 선에서 이 정도면 지금 바닥권이다라는 것을 참고만 하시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아마 이 그림 종종 보셨을 텐데, 이게 비트코인 매거진이라는 트위터에서 간헐적으로 이렇게 보여주는데, 또 어제 또 새로운 만화가 올라와가지고 한번 보여드리면, 2011년도에 이렇게 또 가격이 하락해서 0.01달러가 됐을 때 오 안돼 비트코인이 죽어가고 있어 라고 했다가, 또 2015년도에도 200달러까지 떨어졌을 때 오 안돼 비트코인이 또 죽어가고 있어 라고 말을 했고, 또 2020년도에도 2만 불대까지 갔다가 3,800불로 떨어졌잖아요. 그러니까 오 안돼 비트코인 또 죽어가고 있어 라고 얘기를 했고, 또 지금 이제 거의 한 7만 불대까지 갔다가 2만 불대로 떨어진 건데, 지금도 마찬가지로 오 안돼 비트코인이 죽어가고 있어 라고 똑같이 얘기를 해요.
근데 또 보시면 이때는 사람이 이제 한 명이었다가 세 명으로 늘었고 또 5명으로 늘었고, 그러니까 점점 이렇게 늘어나요. 그러면서 또 2025년이 되면 그때는 뭐 비트코인이 뭐 로켓도 있고 뭐 인공위성에도 있고 이러면서 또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비트코인을 갖고 있어요. 그러면서 얼마까지 갔다가 떨어지는지는 모르겠지만 이 떨어지는 가격이 10만 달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하게 되면 한 1억 3천 정도 되겠죠. 그러면서 또 그때도 마찬가지로 사람들은 오, 안 돼, 비트코인이 죽어가고 있어 라고 외치고 있어요. 그러니까는 이 만화 하나가 많은 걸 이야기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제가 요거 하나 또 보여드리면 며칠 전에 비트코인 현물 ETF가 그레이스케일에서 신청한 것이 이제 다음 달 7월 6일 날 승인 결과가 나오니까 얼마 안 남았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비트코인 숏 ETF가 출시가 됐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이것이 출시를 하자마자 이틀날 만에 거래량이 거의 한 4배가 늘었다고 이렇게 기사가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는 지금 이 상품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 가격이 하락하는데 베팅을 해가지고 이제 ETF로 만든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현물을 하게 되면 무조건 상승 때만 돈을 벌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하락에도 돈을 벌려면 이제 선물을 또 해야 되는데 아무래도 선물은 위험하다고 느끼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쉽게 접근할 수가 없을 거예요. 그런데 이게 있으면 그냥 이 ETF를 사면 내가 하락에 베팅하는 거기 때문에 좀 간편하죠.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하는 거냐고 이제 댓글로 물어보신 분이 있어가지고 좀 설명을 드릴게요. 그러니까는 이 ETF 상품은 이 암호화폐 거래소에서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주식시장에서 주식을 사듯이 이제 개별 종목, 이 ETF 종목을 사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이 상품인데 이 ticker가 BITI거든요. 그러니까는 비트코인 하락에 베팅을 해서 투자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암호화폐 거래소가 아니라 증권사 어플에서 미국 주식 사듯이 이 BITI라는 ticker를 찾아가지고 거래를 하면 돼요. 그러니까는 지금 어제 이제 비트코인 가격이 좀 오르니까 다시 이 수익률이 이제 마이너스로 이렇게 떴는데, 근데 하락에 베팅을 하는 것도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신중히 생각을 해보시고 투자를 결정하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이 기사도 한번 보여드리면 연준에서 미 대형은행 경기 침체 상황 견딜 수 있다라고 해서 기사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경기 침체가 올 것이다 해가지고 되게 좀 두려워하고 좀 비관적으로 보는 그런 시각도 없지 않아 있잖아요. 그런데 경기 침체가 온다 하더라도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시장은 의외로 잘 견뎌가지고 좀 빨리 회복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기사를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정말 경기 침체가 왔을 때 이런 금융회사들이 무너지지 않고 잘 견뎌낼 수 있는지를 이것을 스트레스 테스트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테스트를 했는데 이 가정이 어떻게 되냐면 연준은 이번 건전성 심사에서 상업용 부동산 가격이 40% 하락하고 또 주식시장은 55% 폭락을 하고 또 실업률은 10%에 육박하는 등의 경기 시나리오를 가정을 했는데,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도 은행의 CET1이 요 보통주 자본 비율이라고 해요. 저도 뭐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뭐 이런 상황에서도 이 보통주 자본 비율이 4.5%를 넘어야 된다고 보는데, 그런데 이 상황에서도 9.7%가 나왔다고 해요. 그러니까 그래도 이 지지선보다 두 배가 많은 이 수치가 나온 거예요. 그러면서 이번 테스트는 미국 대형은행 모두가 이를 무난히 통과한 것이다 라고 이렇게 기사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또 어디까지나 또 테스트이기 때문에 실제로 또 닥치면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리고 또 미국은 이렇게 또 건전하다고 하지만 미국이 아닌 뭐 우리나라나 아니면은 후진국에서는 무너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여파로 상황이 더 커질 수도 있으니까 이런 상황은 막상 닥쳐봐야 알지만 그래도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는 시장은 의외로 잘 견뎌낼 수도 있다라고 해서 요거를 보여드렸고, 마지막으로 이 억만장자 투자자 약세장 처음 겪는 젊은 투자자가 알아야 할 것이라고 해가지고 기사가 나와서 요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는 이분인데, 이분이 근데 뭐 미국인은 아니고 캐나다인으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분이 이제 비트코인은 뭐 쓰레기다라고 표현을 했다가 나중에 알고 보니까 뒤에서는 비트코인을 사 모으고 있었던 사람으로 좀 유명해진 사람이에요. 근데 이 사람이 이제 말하기를 오늘날의 약세장에 대해서도 지나치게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 그러면서 약세장을 본 적이 없는 모든 젊은 투자자들에게 지금을 기회로 삼아 배워라 라고 자신있게 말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해요. 그러면서 그는 약세장에서 두려움을 느끼는 것, 계좌에서 자금이 빠져나가는 것을 지켜보는 것 등 이 모든 것이 투자를 배우는 과정이라고 본다. 그러면서 얻는 것도 있으면 잃는 것도 있다. 그것이 투자의 본질이다 라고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저는 이 말이 정확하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말처럼 약세장을 너무 두려워할 필요도 없고 또 이런 경험을 통해서 우리는 또 배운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도 참 많은 것을 이 시장에서 배우고 있는데, 저를 비롯해서 또 많은 분들이 욕심과 또 탐욕으로 지금의 상황을 지금 온몸으로 막고 있지만, 그런데 또 바닥에서 잡겠다고 기다리는 것 또한 이것도 욕심과 탐욕에서 비롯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고점이든 바닥이든 한 이 정도면 됐다라는 것을 좀 배웠어요. 그래서 이 배운 것을 실천하는 것이 중요한데, 그래서 저도 지금 실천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내가 지금 바닥을 기다리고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해보시고 바닥에서 잡겠다라는 생각보다는 시장을 좀 길게 보고 분할로 해서 접근하셨으면 합니다. 네, 그럼 또 이제 주말인데요. 지난주 주말이 유독 변동성이 컸어요. 그래서 지난주 주말에 17,000달러까지 떨어졌던 건데 아마 이번 주도 변동성이 좀 큰 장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 변동성이 나쁜 쪽으로 보다는 좀 좋은 쪽으로 변동성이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럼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항상 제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부자가 되는 길, 마이웨이.